기억, 행동, 함께. 안녕하세요. 경기 평화나비입니다. 일 분 퐁당 세 번째 시간에는 이공일오 한일합의와 화해치유재단을 다뤄볼 건데요. 먼저 이공일오 한일합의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 일 박근혜 정부와 아베 정부가 체결했다고 주장하는 합의입니다. 저번 헌재 판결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합의는 전혀 효력이 없습니다. 만약 아직 보지 않으셨다면 아주 짧은 영상이니 링크를 타고 보고 와주세요. 이 한일합의는 일본 정부가 배상금이 아닌 위로금 십억 엔을 한국 정부에게 줄 테니 일본군 성노예제 관련 문제를 국내의 소녀상 철거와 국제사회의 언급 금지를 통해 한국 정부 스스로 해결하라고 요구하고 한국 정부가 이를 받아들인 합의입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수요 시위를 통해 요구해왔던 칠 대 요구안을 전혀 반영하지 않았고 심지어 합의 사실조차 사전에 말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. 피해자들을 위한 합의가 아니라 두 정부의 이익을 도모하는 합의였던 것이죠. 그리고 이 합의에서 받은 십억 엔으로 박근혜 정부는 한 재단을 설립했는데요. 그것이 바로 화해치유재단입니다. 이 재단은 이름부터가 굉장히 모순적이고 폭력적인 재단인데요. 화해는 동등한 입장에서 싸운 사람들이 하는 것인데 일방적인 가해자와 피해자 사이에서 화해를 하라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한 것이죠. 이 재단은 어쨌든 화해와 치유라는 평화의 이름을 달고 몹시 폭력적인 해결을 하려고 했는데요. 피해자분들께 위로금을 수령하도록 강요를 했습니다. 결국 지속적으로 문제 제기를 한 끝에 화해치유재단은 문재인 정부에 들어서야 해산 결정이 되었습니다. 그러나 결정이 된 후에도 완전히 해산되지 않았고 심지어 얼마 전 문희상 아내 기억 화해미래재단에 사용될 뻔했습니다. 앞으로 중요한 것은 한일합의에서 받았던 돈을 일본 정부에게 돌려주는 것입니다. 이공일오 한일합의가 체결이 된 지 사 년이 지났습니다. 이제는 정말로 이 합의의 흔적을 완전히 지워야 합니다. 그리고 다음 영상에는 문희상 국회의장의 기억 화해 미래재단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그럼 우리는 다음 퐁당에서 다시 만나요.